우리는 지금 디도서를 보고 있습니다. 디도서를 통해서 오늘 우리 평화교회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어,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가전제품을 살 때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본 것이 있습니다. 바로 케이에스 마크였습니다. 케이에스 마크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기술의 표준이 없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그렇게 물건들이 생산되었고 때로는 불량품들이 많이 생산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케이에스 마크가 없던 시절 얘기입니다. 바로 뽑기였습니다. 어떤 것을 뽑느냐에 따라서 좋은 양질의 물건을 가질 수 있었고, 또 어떤 뽑기를 잘못하면 어떤 나쁜 물건을 가지고 물건을 평가하게 되는 그런 시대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를 기억해 보면 저희 부모님들이 말씀하실 때 가장 좋은 밥솥 하면 코끼리표 밥솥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일제 코끼리표 밥솥을 가지고 있었던 집이 아주 양질의 그리고 맛있는 그런 밥을 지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의 케이에스 마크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기술표준이라는 기술표준이 만들어지고, 이제 그 기술표준에 따라서 밥솥이 양산되어지고 그렇게 시중에 풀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우리 가정에 코끼리 밥솥을 가지고 있는 가정이 이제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케이에스 마크를 붙인 밥솥이 그 어떠한 밥솥보다 월등히 밥, 밥을 잘 만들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들의 가정에는 한국 기술 표준을 가지고 있는 케이에스 마크의 그런 밥솥들이 아마 우리들의 가정 가운데 지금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케이에스 마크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술 표준이라는 표준 때문입니다. 어떤 한 가지의 표준이 있다라는 것은 다음 것을 만들어내고 세워가기에 아주 좋은 표준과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 표준과 기준은 아주 중요합니다. 바울이 생애를 지금 마치고 있는 상황에서 디도를 향하여 마지막 편지를 쓰던 이 일 세기에는 이 기독교에서 특별히 믿음의 표준, 이 표준에 관한 것이 아주 애매모호해져 있었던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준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교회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것이 표준이다라고 자신들의 그 율법을 가지고 들어온 이단들이 아주 교회에 어려움을 주었 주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하였지만 어떠한 표준이 명확하지 않았던 일 세기 교회들은 이 이단들로 하여금 그 표준을 그들이 원하는 것들로 맞춰가기를 그렇게 바꿔가기 시작하였고 교회들이 변질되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었던 바울은 때로는 전도여행을 통해서 그 변질된 내용을 수정하고 고치고 가르쳐주고 그렇게 하였고, 또는 오늘 우리가 보는 디도서와 같이 서신서로 그 교회들이 강건하고 그 변질된 복음을 변화시키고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일로 이렇게 어, 사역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특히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디도서는 크레타 섬이라는 그 섬에 어, 지금 이, 있는 디도, 디도를 향해서 이 바울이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상황인데, 이 디도 또한 어떠한 기준을 통해서 이 교회를 지금 양육하고 교회를 지켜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율법을 기준 삼아서 들어오는 이단들은 교회를 많이 힘들게 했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짧은 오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는 이 바울이 디도를 통해서 이제 디도가 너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읽었던 내용들은 사람을 세우는 내용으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짧은 구절이지만 사람을 세우는 그런 표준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디도는 이 표준을 가지고 이제는 교회를 세워야, 세워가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표준인가요? 표, 표준일까요? 우리가 읽었, 읽었을 때 이 육 절과 그리고 칠 절에는 장로와 감독이라는 명확한 표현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은 교회 내에 어떠한 직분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구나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 직분을 넘어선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바울의 노력과 그 의도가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바울, 바울은 디도를 통해서 교회의 리더를 세우는 것과 동시에, 리더와 동시에 하나의 공동체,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고자 하는 그런 기준을 우리들에게, 특별히 디도에게 주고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이 말씀을 봐야 한다는 것이죠. 특정 인물이 아니라 하나의 공동체에게 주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어떠한 내용들을 이 디도를 통해서 바울은 이 크레타 섬, 그레데 섬에 이 심고 그리고 그곳 가운데서 어떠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를 원하고 있을까? 우리가 함께 육 절과 칠 절을 다, 잠깐 다시 한번 볼 텐데요. 육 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 절의 말씀을 잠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로는 책망할 것이 없고 아내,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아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장로, 다시 말해서 이 교회의 앞선 자, 그러니까 앞서서 다스리는 그 사람은 어떠한 일들을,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한 아내의 남편이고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지 않고 불순종하는 일이 없고 믿는 자녀를 둔 잘 자야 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상당한 높은 기준의 어떠한 기준이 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가 오늘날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봤을 때도 이 기본 중에 기본이 아닌가라는 그런 질문, 그런 대-, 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높은 도덕적 기준이 아니라는 것이죠. 당시에 세계를 다스리고 있었던 로마, 로마에서 이 평민들을 대표하는 호민관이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호민관을 뽑을 때는 이보다 훨씬 엄격하고 더 높은 잣대로 그 사람을 뽑았던 그런 기준을 보았을 때 오늘 바울이 디도에게 말하는 장로가 되는 기준은 그렇게 높은 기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일상적에서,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이죠. 칠 절 말씀을 또 볼까요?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이 또한 크게 어, 어떤 특별한 그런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 또한 우리가 어, 알 수 있습니다. 어, 육 절에서는 이 리더, 그러니까 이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한 이 리더는 어, 사, 삶으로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칠 절에서는 그에 대한 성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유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고 급히 분내지 아니해야 되고 그리고 구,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더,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해야 된다. 그의 성품은 온유해야 된다라고 오늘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높은 기준이 아니라 일상적인 기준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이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나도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소망을 어떤 어떠한 사람들이라도 모두 품을 수 있게 됩니다. 당시 로마는 계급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급이 높은 사람으로부터 노예까지 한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계급사회에서 이러한 기준은 누구든지 지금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러면 이것이 중요한가? 이것이 중요한가? 그렇다고 친다면 오늘 바울은 그것이 아니다라고 우리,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또한 지금 디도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중요할까요? 바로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말씀을 우리 눈으로 함께 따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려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가장 건전한 공동체, 건강한 공동체, 그 사람들, 특별히 리더가 되는 그 사람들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기준이 있다라면 바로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교회의 가장 어려웠던 점이 무엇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이단, 특별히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율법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 정도의 율법적인 성취를 가진 사람만이 리더가 될 수 있고, 이러한 율법적인 성취를 가진 공동체만이 건강한 공동체라고 말하는 그 다른 이단들, 이단들에게 오늘 지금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런 것이 교회의 기준이 아니고, 그런 것이 리더의 기준이 아니고, 그러한 율법적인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사는 그 삶, 그것이 그냥 밑바탕에 있는 그 누구든지 리더가 될 수 있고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 수 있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말씀을 지키는 자가 건강한 공동체이고 건강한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또한 그들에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건강한 공동체란 우리들의 일상에서 일상적인 거룩함과 일상적인 도덕성을 지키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기준 삼아 사는 것이 바로 거룩한 공동체의 시작이라고 오늘 바울은 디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커다란 기준이 아닙니다. 어떠한 커다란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지식적인 그런 높은 수준이나 또한 우리가 이루어, 이루고 성취고, 성취한 어떤 삶의 모습이 우리들의 신앙의 기준이요 표준이 아니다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것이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공동체의 표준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 미쁘신 말씀을 순수하게 지키고 그 말씀에 순수하게 반응하고 그 말씀에 정직하게 행하는 자, 그런 사람들이 오늘날의 장로요, 집사요, 권사요, 성도요, 그리고 목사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한 공동체의 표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표준이 없을 때는 교회가 변질될 수 있습니다. 표준이 없을 때는 자신이, 자신의 소견이 항상 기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표준이 생긴 후로는 그 표준에 따라서 성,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 표준에 따라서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건전하고 가장 건강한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표준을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주시는 말씀, 오늘 우리가 읽어 내려갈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표준이 된다면 우리 평화교회 또한 거룩하고 아름답고 건강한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리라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 또한 그렇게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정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시작은 어떠한 율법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표준 삼아 오늘도 거룩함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